엄마.
큐.
안녕하십니까. 프리반체 시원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것은 다이노트럭 실로폰입니다. 첫 번째,
해주지.
브라키오입니다.
이거는
첫 번째, 그 다음 두 번째 스테고사우루스입니다. 세 번째, 다이노트럭에서 제일 대장인 티라노입니다. 네 번째, 톤톤이라는 벽을 쌓아주는 안킬로사우루스입니다. 두 명, 얘네들은 드라이버가 빠졌을 때 해주는 얘들이에요. 한번 실로폰으로 해보겠습니다. 로파리도도
나, 나, 이거요, 이거요, 이거요. 아버요, 아버요.
끝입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.
안녕.